아니야, 이거를 이렇게 딱 해놓은
자, 요게
잠깐만.
자, 아니, 그게 뭐, 아니 그게 그냥 어쨌든 요게 살짝 돌려봐.
이렇게 원래 덮었을 때 모양을 이야기하는 거지.
요게 돌멍게입니다. 아, 살짝 돌려봐. 연 모양으로. 자, 통으로다가.
이거 자른 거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요렇게 이제 요렇게 생긴 거 자른 거고, 이게 돌멍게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요걸 반을 자르면 요렇게 멍게살이 있는데 일반 멍게하고 너무 다르죠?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거, 완전 중요한 거. 짜잔. 잘라 있는 거를 멍게를 먹고, 자기가 마실래? 아니야, 내가 마실까? 응? 맛있는 거 보여줘.
짭조름.
<laughs> 죽는다, 죽어. 안주 필요 없음. 그냥 끝. 아, 뭐라고? 돌멍게 잔에다가 먹는 소주. 맛은 짭짤하고 달콤하고 향이 넘치면서, 에? 소주의 어떤 새로운 세상, 그리고 멍게의 새로운 발견을 하실 겁니다. 끝. 짱납니다. 여기까지.